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오프화이트 남자 스니커즈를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이번에 요거를 이제 제가 한번 신어보려고 샀는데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신상이에요. 신상이고, 요 오프화이트 택이 원래는 주황색, 기존엔 주황색 같은 좀 촌스러운 게 있었는데 요번에는 좀 이렇게 물감 무늬 같은 걸 넣어서 좀 세련되게 표현했고, 그다음에 옆에 이게 오프화이트 이거 이제 횡단보도 무늬 아시죠? 그리고 요 파란색 마크 이런 게 조금 되게 쨍해요. 그래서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신발 좋아하실 것 같고요. 반대쪽 한번 볼까요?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저 택은 한쪽에만 달려 있고 같은 파란색 컬러로 되어 있고요. 안쪽을 보시면 이게 이제 끈, 여기 끈 보면 shoe place 해가지고 이제 네. 아, shoe place 아닌가요? Shoe, 아, shoe laces구나. Shoe L. 아무튼 예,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아무튼 그런 게 있고, 여기 보면 off white 해서 요런 이제 상징적인 패치 같은 게 붙어 있고 그래요. 이거는 사실 여러분이 정 사이즈를 사, 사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근데 약간 저한테는 정 사이즈보다는 한 사이즈 큰 게 낫지 않을까. 발볼이 크신 분들은 한 사이즈 큰 걸로 신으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이거 보시면은. 그리고 착용감은 아무래도 그 뭐 루이비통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불편해요. 보면은 여기 이런 택들이 있고 이 택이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제거 안 하고 신잖아요. 근데 여기 살이 자꾸 닿아요. 그래가지고 조금 불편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오프화이트 이게 또 없으면 안 꼽는 찐빵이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그래서 리뷰는 여기까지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